365일 단어 암기 습관 오늘 2일차입니다. 오늘도 6개의 단어 가볍게 암기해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코너는 텔레파시 게임입니다. 세 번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혹시 주변에 부모님 계시다면 얼마나 많이 텔레파시가 통하는가 이거에 따라 내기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안마를 해준다거나 설거지를 한다거나 기타 등등 내기 한번 해보시죠. 첫 번째 기회 나갑니다. skill하고 motto가 보이는데요. 둘 다 명사입니다. skill은 기술이란 뜻이고요. 모토 혹은 motto라고 발음되는 명사, 좌우명이란 뜻입니다. Skill, motto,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고르시죠. 3, 2, 1. 자, 스킬, 기술 사라졌고요. 모토, 좌우명 살아남았습니다. 자, 어느 분이 맞추셨습니까? 아, 좋아하는 소리와 실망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기회 가죠. 자, curious하고 nervous가 있는데요. 이거 왠지 친한 느낌 드는 단어 아닙니까? 선생님, 저 이거 처음 보는 단어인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요건 보이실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famous를 통해서 OUS, 얘는 뜻은 몰라도 적어도 품사적으로는 형용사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모두 다 OUS로 끝나고 있으니까 품사 그렇습니다. 형용사라는 거죠. 의미는요. Curious는 호기심 많은, 궁금해하는 이런 뜻이고요. Nervous는 불안해하는, 초조해하는, 긴장하는 이런 뜻입니다. 자, 우리 이번 영상에서 curious는 호기심 많은, nervous는 불안해하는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고르시죠. 3, 2, 1. 자, curious가 사라지고요. nervous가 살아있습니다. 자, 네 개의 단어 봤네요. 떠올려 볼까요? Skill, motto, curious, nervous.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work하고 happen이 보이는데요. 이 work, happen 생각보다 쉬워 보이지만 또 의외로 어려운 단어기도 합니다. 특히 work 같은 경우는요. 얘가 일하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얘가 명사로 쓰이면 작품이란 뜻이 있고요. 동사로 쓰인다 하더라도 작동하다, 효과가 있다 이런 뜻까지도 아주 많이 쓰입니다. 우리 이번 영상에서 work는 효과가 있다 이걸로 기억하시죠. 자, happen이라는 것은요. 어떤 일이나 사건 등이 일어나다, 발생하다라는 뜻이고요. 일상 회화체뿐만 아니라 독해 지문에서도 아주 많이 나오는 필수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work, happen 하나만 고르겠습니다. 3, 2, 1.
자, happen 사라졌고요. Work가 나왔네요. 뜻이 뭐라고요? 효과가 있다. 자, 여섯 개의 단어 떠올려 봅니다. Skill, 기술이란 뜻이고요. Motto, 좌우명, curious, 호기심 많은, nervous, 불안해하는, work, 효과가 있다, happen, 발생하다. 이제 바로 암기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메모리 게임입니다. 자, skill, motto, curious, nervous, work, happen 이렇게 있고요. 자, skill부터 발생하다까지 갑니다. 그리고 점점 줄어드는 거 아시죠? 3초에 갑니다. 3, 2, 1. Skill, 기술, motto, 좌우명, curious, 호기심 많은, nervous, 불안해하는, work, 효과가 있다, happen, 발생하다. 자, 우리말 한 글자씩만 남기겠습니다. 3, 2, 1. Skill, 기술, motto, 좌우명, curious, 호기심 많은, nervous, 불안해하는, work, 효과가 있다, happen, 발생하다. 자, 우리말 사라집니다. 3, 2, 1. Skill, 기술, motto, 좌우명, curious, 호기심 많은, nervous, 불안해하는, work, 효과가 있다, happen, 발생하다. 자, 영어도 반쯤 사라집니다. 3, 2, 1. Skill, 기술, motto, 좌우명, curious, 호기심 많은, nervous, 불안해하는, work, 효과가 있다, happen, 발생하다. 자, 이제 마음의 준비하시고 갑니다. 3, 2, 1. Skill, 기술, motto, 좌우명, curious, 호기심 많은, nervous, 불안해하는, work, 효과가 있다, happen, 발생하다. 잘하셨습니다. 자, 지금 살펴보신 단어 6개의 단어를 의미와 함께 댓글란에 참여해 주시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5분도 안 되는 여러분들 하루에 화장실 무조건 가잖아요. 그때만이라도 한 번씩만 틀어보셔도 저절로 6개의 단어가 여러분들 머릿속에 쓱 들어오는 이런 경험 계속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오늘 2일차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내일 저녁 8시 3일차에서 뵙겠습니다.